좋은 날씨에 휴일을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좋은 장소에 갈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자주 가던 곳에서 새로운 좋은 길을 발견하여 기쁘고 감사합니다. 항상 반겨주고 아낌없이 나눠주는 자연에게 항상 감사합니다. 예상치 못한 기쁨을 느끼게 되어 참 감사합니다. 함께 할 수 있는 소중한 분들이 항상 곁에 있다는 사실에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매 순간 감사함을 발견하고 감사할 수 있어 행운입니다. 감사합니다. 기분 좋게 오늘 하루를 웃으며 보내게 되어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많은 분들 덕분에 현재를 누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. 고맙고 감사한 휴일을 마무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운의 날입니다.